안녕하세요. 오늘도 택배가 와서 바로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포카, 오랜만에 포카를 양도받았어요. 그게 와가지고 바로 한번 뜯어봅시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넣어줬어? 일단 알콜솜. <laughs> 귀엽다. 이런 유니콘 연필이랑 사탕. 어머나, 이렇게. 자, 본품을 한번 뜯어봅시다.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붙여주셨고, 그냥 찢을게요. 어머, 어머. 뭐야? 이거 덤 엄청 많이 넣어주셨네. 일단 빨리 열어볼게요. 기대 기대. 이거 뭐야? 귀엽다. 이렇게 엄청 귀여운 키링 넣어주셨고, 우와, 대박이다. 저 이렇게 많은 돔 처음 받아보는 것 같은데, 이런 스티커들, 귀여운 스티커들 있고, 어머나, 이렇게 오, 스티커 엄청 많이 넣어주셨네. 이거 아까 붙였던 정국이 스티커, 지민, 지민 <laughs> 귀엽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는 포토카드. 어머나, 정사가 포카는 오랜만에 있네.
이쁘다. 오, 반짝반짝한 포카. 이쁘다. 그리고 지민 오빠.
단체까지. 우와, 이렇게 많은 덤을. 그리고 마지막 뭉텅이. 뭐야? 이것도 우와, 이쁘다. 이런 티켓 같은 거 하나랑, 짜잔, 폴라로이드인가? 그리고 어머, 이건 인어 사진.
이쁘다. 뭐 화양이나 맞죠?
이렇게 인어 사진까지 있고, 그리고 <laughs> 아, 미쳤다. 여러분, 애기 지민이 이렇게 여기 더 있네. 이게 호비 오빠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엽서 이렇게 3장. 덤만 꺼냈는데 벌써 책상이 꽉 찼네. 그리고 이거를 <clears throat> 자리를 내주고 바로 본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포장 이쁘게 하셨다. 아, 이거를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바로 뜯어봅시다.
이거 이번에 그 멤버십 키트 거기 그 포카인데 양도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저의 멤버십 키트는 아직 배송을 안 했고요. 빨리 배송했으면 좋겠네요. 일단 이렇게 너무 이쁘다. 그냥 슬리브 넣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다음 택배가 조금 커가지고 조금 정리를 해주고 다시 올게요. 다음은 이렇게 제가 윤기 오빠랑 호비 오빠 생일 특전을 같이 구매를 해가지고 같이 왔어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작은 거부터 열어볼까요? 이거는 호비 오빠 생일 특전 바로 언박싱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꺼내볼게요. 항상 있는 키링. 그리고 이번에도 들어있는 이니셜. 그리고 저 이것 때문에 꼭 사고 싶었어요. 근데 얘가 좀 파손됐네. 여기가 얘가 좀 깨졌네. 일단 이렇게 CD가 있거든요. 하나, 마지막 이런 세트 하나. 끝이네. 얘는 제가 한번 문의를 드려보고, 안에는 헉, 뭐야, 포카도 있어. 어머, 이쁘다. 이렇게 포카랑 포토북, 일단 이렇게 있고, 그리고 CD까지. 오, 포카가 있을 줄은 생각 못했네. 이쁘다. 그리고 이거 초는 하늘색이랑 빨간색 키링. 이렇게 있고, 스티커 2장, 그리고 생일 엽서 한 장이랑 네컷 사진 하나, 그리고 이거 그냥 인화 사진 한 장이랑 이번에는 반짝이가 없고 이렇게 홀로그램 들어간 미니 슬로건 한 장, 이렇게 이번에도 되게 되게 푸짐하게 들어있네요. 짱이다. 얘네도 한쪽으로 치워주고, 자, 윤기 오빠 생일 특전입니다. 이거 인화 사진은 밖에 붙여두셨네요. 뭔가 윤기 오빠 생일 특전이 영상으로 봤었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알람까지 맞춰놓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 두 장이네? 대박. 개 예쁜데? 이렇게 있고 바로 열어봅시다. 이렇게 있는데 빨리 열어볼. 빨리 빨리. 대박. 일단 제일 눈에 띄는 거, 이거는 세워둘 수 있어요. 이렇게 되게 예쁘다. 이렇게 액자 하나 있고 너무 예쁜데? 근데 얘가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얘를 이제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일단 하나. 어머나, 꽉 차네. 그리고 이번에는 하늘색 반짝이 이니셜이랑 뭐가 너무 많아. 자, 생일 그거 티켓. 그리고 이거는 얘랑 같은 사진. 엽서 한 장. 되게 예쁘다. 되게 반짝반짝한. 어머, 이뻐라. 이렇게 슬로건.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티커 세트. 얘는 또 이렇게 열어야죠. 얘는 또 나중에 제가 다꾸로 해줄 거예요. 이쁜데? 이렇게 해서 전부 언박싱이 끝났어요. 이거를 어떻게 다 보여드리지? 지금 책상이 꽉 찼거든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언박싱도 여기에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거는요, 오늘 세븐틴 캐럿랜드 마지막 콘서트 마콘이 있어서 네, 보려고 켰습니다. 제가 항상 방탄소년단 콘서트 때 친구랑 같이 봤었는데 이번에 친구가 세븐틴 콘서트도 같이 보자고 해줘가지고 저도 영광스럽게 이렇게 세븐틴 제 인생의 첫 콘서트를 오늘 감상을 할 건데 아직 입장 30분, 아니 시작 30분 전이거든요. 그래서 입장을 하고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clears throat> 인증을 하고 등록을 하고 오겠습니다. 자, 이제 인증을 다 했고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를게요. 대박! 이게 얼마 만에 들어오는 약간 다이어트 목적으로 디톡스랑 이거는 아이고야, 케첩, 딸기 마카롱, 그리고 녹차 마카롱이랑 이런 쿠키, 얘는 서비스 쿠키 이렇게 먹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장장 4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콘서트를 보고, 와, 이게 보는 것도 좋은데 영혼이 탈탈탈탈 털린 느낌이었어요. 진짜 현장에서 보면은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진짜 너무 즐거운 그런 콘서트 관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 오늘도 택배가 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버터 앨범 박스에 넣어줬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대박. 오, 이렇게 중국 간식 엄청 많이 넣어주셨고, 오, 이거는 눈에 쓰면 따뜻해지는 그런 거고, 헐, 뭐야? 잠시만요. 일단 이렇게 이거를 그냥 밑에 깔아줬고, 제가 이거를 양도받은 건데 귀엽다. 그냥 열어볼게요. 이거 지민 오빠 페스타 스탠드? 이렇게 귀엽다. 그리고 오, 이렇게 포카 두 장이랑 이분도 이거 구매하셨나봐요. 제가 얼마 전에 후기 찍었잖아요. 이거를 각 한 장씩 넣어주셨고, 제가 양도받은 거. 헉, 대박. 헐, 미쳤다. 이렇게 탑고를 해서 주셨네요. 헐, 미쳤다. 너무 예쁜데? 우와, 탑고 완전 잘하셨는데? 대박. 그리고 제가 양도받은 건 이거 단체 포토북 포카를 양도받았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있고, 두 번째, 이렇게 콤부차 2개. 집에 콤부차 많이 사놔서 두 박스 있어요.
이분도 탑로더에 넣어주셨습니다. 이거는 지민 오빠랑 호비 오빠 포카 그래 양도받은 건데, 짜잔! 이거 아미 멤버십 포카입니다. 너무 예쁘다. 저의 오늘 수확. 짜잔! 저의 오늘의 수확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이쁜 탑로더까지. 자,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